시청자 여러분, 다 함께 차차차 천체태양의 원리, 각 행성의 법칙과 규칙, 생명체들의 운명은 다 함께라는 건 찾아볼래? 인류도 마찬가지. 시청자 여러분들, 동식물 어류, 걔네들도 생존 경쟁을 위해서 걔가 자료를 찾기 위해서 산속을 많이 들어가서 봅니다. 혀를 찰 정도로 걔네들도 생존을 위해서 동물을 하고 보셨잖아요. 생존을 위해서는 그러지. 내가 생존하는 게 다 한계고 뭐고 뭐 필요했겠습니까? 내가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부지려면 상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방송 진행자는 왜 다 한계? 수억 년 지구가 여섯 번째 단계라는 짧은 이 기간에 어떤 생명체가 아휴, 다 함께 좀 행복하고 아름답게들 살지 왜 그렇게 개 뜯듯 개 물어뜯듯 그렇게 사대질하고 남을 모함하고 그래나. 다 함께들 잘 널 살게 하면서 올라가면서 이름표를 달아놓으신 거예요. 어머님 뱃속 올라와 저승으로 올라가면서 말입니다. 이걸 망각하고 살아가는 게 여섯 번째 인간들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